안녕하세요. 모커리 한방병원 최재호 원장입니다. 협착증 환자들은 운동을 통해 허리 주변 근육의 기능을 살려주면 협착증 증상이 좋아집니다. 조금 좋아지든 많이 좋아지든 무조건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 운동이 협착증에 좋을 수밖에 없냐면, 협착증이 있어서 신경학적 증상이 생기면 허리부터 골반, 고관절, 다리 쪽까지 근육들이 뭉치고 굳어버려서 만성적인 근육통이 생기고, 이게 오래되면 근육 위축이 오고 관절도 굳어버리고 신경이 눌린 분절과 상관없는 주변 근육이나 반대쪽 근육까지 심각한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결국은 신경이 눌리는 것 이상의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간단하고 반복적인 동작의 운동을 해줘서 뭉친 근육을 풀어주고 기능을 회복시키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운동이 골반 운동, 발목 운동, 무릎 운동, 고관절 운동, 옆으로 누워서 하는 무릎 운동, 이 다섯 가지 운동인데, 저희가 이 운동들을 골반 운동부터 하나씩 설명드릴 테니까 보시고 꾸준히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 운동들은 임상시험을 통해 그 효과가 입증되어서 국제학술지 논문으로도 발표된 운동들입니다. 또 저희가 수많은 환자들에게 직접 시켜보고 효과를 확인한 운동들입니다. 아마 여러분이 이 운동을 매일 꾸준히 해보시면 실제로 협착증 증상 완화 효과를 직접 느끼실 겁니다. 다만 영상을 대충 쓱 보고 따라하지 마시고 정확한 동작을 잘 배우셔서 제대로 된 자세로 운동하셔야 증상 완화 효과를 보실 수 있다는 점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골반 운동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연스럽게 누워 두 다리를 모은 상태에서 양쪽 무릎을 굽혀 다리를 세워줍니다. 발과 무릎은 붙이고요. 이때 다리 밑에 공간이 삼각형을 이루도록 해줍니다. 저희가 이 골반 운동을 삼분의 일 골반 운동이라고 하는데, 왜 삼분의 일이라고 하냐면 허리는 바닥에 붙어 있는 채로 골반만 삼분의 일 정도, 그러니까 이십에서 삼십 도 정도 살짝 기울여주는 운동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마치 괴종시계의 추가 왔다 갔다 하는 것처럼 무릎을 시계추라고 생각하고 움직여주면 됩니다. 허리는 그대로 놔둔 상태에서 골반만 따로 움직인다는 느낌으로 왔다 갔다 운동해 줍니다. 운동 횟수는 한 번 하실 때 이십 회 정도, 하루에 다섯 번 이상 해주시면 됩니다. 누워 계실 때 자세를 바꿀 때 틈나는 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협착증 환자는 운동을 한 번에 많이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조금씩 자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 골반 운동은 뭉치고 굳어있는 근육들을 풀어주고 약해진 근육의 기능을 회복시켜 줍니다. 그래서 꾸준히 매일 하시면 협착증 증상 완화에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협착증에 진짜 좋은 운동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간단하고 단순한 운동, 특히 생활 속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운동이 진짜 좋은 운동입니다. 힘이 많이 들어가고 근력을 키우는 운동이 당장은 좋아 보이겠지만 이런 운동일수록 협착증으로 인해 신경학적 증상이 있는 분들에게는 오히려 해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 저희가 오늘 알려드린 운동, 협착증 임상시험과 실제 협착증 환자 근육 재활을 통해서 그 효과를 입증하는 이런 기본적인 운동들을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협착증 환자의 허리 주변에 뭉치고 굳어있는 근육을 풀어주고 아픈 근육들을 안 아프게 재활해주면 협착증 증상이 수술 없이도 충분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환자들의 이야기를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걷기만 하면은 발바닥까지 막 저리고 허벅지가 저리고 다리에 힘이 빠져버리고 걷지를 못하니까 눈이 와서 펑펑 쏟아져 있는데 아무 눈덩이 위라도 앉아야 돼요. 어, 서 있을 수가 없어요. 이 고통은요, 당해본 사람만 압니다.
이 발이라 그러면 이쪽에서부터 마비가 이렇게 와가 이쪽 마비 그래가지고 엉치까지 한 십 미터를 못 걷겠어요. 걷는 거는 뭐 말할 것도 없고 어, 정말 기어다시피.
한 걸음도 오른발을 뛰지를 못한 거야. 아, 못 걷지요. 찔투덕거리고 걸으면 한 더 발자국 걷다가 그것도 뭐 여기 짚고 저기 짚고 해서 그런 정도.
굉장히 아팠어요. 뭐 말할 수 없어요. 와서 잠도 못 자고 이거는 뭐 정말 죽는 게 낫지 이렇게 아파서는 못 견디겠다.
이 덩어리는 안 아픈 거야. 여기만 쑤시고 아픈 거예요. 그래, 모친예 나이 많아가 수술도 못하고 약을 잡사보라 하면서.
이분들이 근육 재활을 통해서 얼마만큼 좋아질 수 있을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첫 번째 댓글에서 협착증 환자들의 후기 영상을 보시거나 유튜브 검색창에서 협착증 근육 재활 후기를 검색하셔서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